찬미예수님, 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이일 주님 세례 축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작년 이맘때 모래내 성당 사목회 연수가 있었습니다. 여러 장소를 물색했지만 새해를 맞아 인천이라는 지역이, 지역에 어떻게 신앙이 뿌리내렸는지 알아보자라는 의견에 인천교구 역사관으로 정해졌죠. 본당에서 회의를 마치고 승합차로 인천교구 역사관에 도착했습니다. 어, 해설사님의 친절하고 정확하며 박진감 넘치는 해설에 다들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끝나고 난 뒤에 사목위원들은 저에게 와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신부님, 해설사님이 그러시던데 교구에 계실 때 역사관 준비하시면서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어요. 이 말씀을 듣고 이런 답을 드렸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런데 역사관은 저보다 소장 신부님, 김규성 신부님, 그리고 여러분들의 희생으로 이루어졌어요. 제가 한 부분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정말 주위의 일을 돌아보면 제가 잘해서 된 일보다는 그 일을 함께 해준 분들이 열심히 해주었기 때문에 그 일이 잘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제가 머리가 좋고 체력이 좋더라도 그 일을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수동적이거나 지쳐있거나 의욕이 없으면 그 일은 아무리 잘해도 못한 일이며 그 순간을 돌아보기 싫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내 뒤에 오신다. 나는 몸을 굽혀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세례자 요한은 당시 겸손한 삶과 새로운 신앙의 모범으로 사람들이 주위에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분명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권세에 취해서 예수님의 자리도 넘볼 마음이 생길 수도 있음에도 그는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오심을 마음 모아 준비합니다. 왜냐하면 겸손한 마음이 없이는 주님이 오시는 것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겸손한 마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오시는 순간을 알아보길 바라시죠. 우리가 한 일은 주님께서 다 알아주십니다. 그 모든 공로를 자신이 받고자 애쓴다면 추해지겠죠. 겸손히 주님과 이웃에게 돌리고 그 안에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